네, 안녕하세요. 주코치입니다. 이번 영상은 8월 8일 금요일 아침 방송이고요. 자, 오늘은 한화오션 HJ중공업보다 더 오를 당장 사야 하는 탑4 주식을 저랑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최근에 이제 연이어서 말씀을 드린 세명전기가 흐름이 아주 좋은데 우선 8월 7일 아침 방송입니다. 그쵸? 목요일 아침 방송. 이때 세명전기 한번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8월 6일 수요일에도 이 세명전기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HVDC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이제 이런 직류 변압기를 국산화하려고 한다. 그래서 이런 금구류가 다시 한번 판매가 잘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HVDC 금구류 관련주인 세명전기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세명전기가 지금 어떻습니까? 그쵸? 6일부터 이때부터 잡았다면요, 여러분들이 이 거래일 만에 20% 넘는 수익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겠죠. 요즘에 변압기와 조선주들은 제가 아끼지 말고 우리가 투자해야 되는 섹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8월 6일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조선주 뭐였습니까? 오리엔탈 전공, 스마트 항만 쪽이었죠. 자, 오리엔탈 전공이 8월 6일에 말씀을 드려서 8월 7일에 하루 만에 이게 어떻게 됐습니까? 하루 만에 주가가 8월 7일 상한가까지 쫙 올라 버렸죠. 그쵸? 그래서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셨을 거예요. 말씀드린 종목들, 말씀드린 재료들로 시장들이 이제 반응을 실제로 하고 있고, 오늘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도 이렇게 뭐 세명전기, 오리엔탈 전공, HJ중공업 같이 급등할 종목들 준비했으니까 아직 수익 못 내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도움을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의 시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우선 HD 현대가 안두릴과 함께 무인함정 개발 협력에 대해서 MOU가 아니라 MOA를 맺었습니다. 이게 MOU 다음 단계, 그러니까 MOU를 구체화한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미국의 무기 개발을 하는 기업들, 하지만 생산 캐파가 부족한 기업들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게 의존을 정말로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한미 군사협력까지 지금 굉장히 적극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방산주들 그리고 함정, 조선주들도 같이 반응할 수 있습니다. 체크를 같이 해봐야겠고요. 자, 그리고 카카오가 어제 이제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야, 정말로 잘 나왔죠. 어제 12%, 11% 정도 올라갔는데요. 영업이익과 이제 매출이 이제 최대로 나왔고, 영업이익은 YOY, 그러니까 24년 대비해서 2분기에 영업이익이 39%가 더 나왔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런 AI 솔루션에 이제 기대감이 한층 더 강해지는 타이밍이라서 소프트웨어, AI 이런 종목들 같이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휴머노이드 경쟁에 본격적으로 삼성과 LG가 지금 뛰어들었다라는 이슈가 나왔어요. 이제 인재 확보에 본격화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이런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 선박주들 볼 때 단순 선박 건조 기술뿐만 아니라 이 스마트 항만 기술, 그러니까 자동화 시스템 기술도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에 따라서 로봇주들이 같이 순환매가 돌 수 있습니다. 엮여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종목들 오늘 좋은 종목 4가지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보시면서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라겠는데요. 자, 여기서 잠깐 우리 감사한 시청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선물을 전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활동하고 있는 주식또바기가 벌써 11만 명, 그리고 주코치의 매매 전략이 3만 8천 명으로 도합 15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버가 됐는데요. 자, 전부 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시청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 혼자면은 절대로 불가능했고요. 우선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적극적인 시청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과, 그리고 감사한 마음에 준비한 선물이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무료로 이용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뭐냐면요, 영상 말고도 장중에 제가 투자자분들 도와드릴 수 있게 주식 공부방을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자, 특별히 시청자분들이라면은 누구든지 무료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도 모두 다 무료로 입장시켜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우선은 제가 직접 분석을 하기도 하고요. 실시간으로 수급을 보면서 실전 매매 관점으로 종목을 공유하고 있다 보니까 공부뿐만 아니라 실제 수익까지 내볼 수 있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는 무려 12,200분이 들어와 계시고요. 방제는 주코치의 오늘의 대장주입니다. 그쵸? 최신 정보와 개연성이 있는 대장주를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이고 가능성이 높은 주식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뭐 매일매일 구독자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실제로 도움이 되니까 나가지 않고 계속 이용을 하고 계신 거겠죠. 자, 오늘도 그렇습니다. 보시면은 8월 7일 오늘 목요일에 시초가에 말씀을 드린 종목을 보시면요. 8월 7일 9시 시초가 이 엔캠을 말씀드렸죠. 엔캠의 주가가 1.4% 68,800원이었을 때 장 초반에 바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엔캠이 실제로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73,000원까지 찍으면서 오늘 장중에 7% 가까이 올라갔죠. 1%에서 잡았다면은 꽤나 싼 가격에서 매수를 할 수가 있었겠고요. 자, 그리고 9시 3분에는 제가 YG 플러스를 말씀드렸어요. YG 플러스 주가 3.7%대 말씀드렸죠.
이후에 YG 플러스가 장중에 8%까지 갔고 그리고 종가는 4.9%입니다. 이것도 조금 올랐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9시 12분에는 제가 오리엔탈 전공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에서뿐만 아니라 이렇게 주식 공부방에서도 자, 오늘 실시간으로 수급이 아주 좋으니 참고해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가 주가 3.3%였어요. 6,500원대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공부방에서 확인을 했다면 오리엔탈 전공 3%대 잡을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오늘 주가가 얼마나 올라갔습니까? 상한가가 나왔고 8,190원까지 올라가 버렸어요. 이렇게 매수하신 분들은 전부 다 수익이겠죠. 자, 현대힘스도 그렇습니다. 현대힘스도 주가가 이제 1.4% 음봉일 때 말씀드렸는데 오늘 장중에 6%까지 갔고 21,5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거는 19,000원 후반, 20,000원 초반에는 계속 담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제 텔레그램에서 미리 말씀드렸고 오늘 한 번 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1승도 그런데요. 1승 9시 15분에 공유를 해드렸고, 자, 1승이 주가가 2%였는데 2.9%였죠. 장중에 11%까지 올라갔어요. 오늘 조선 기자재 쪽이 힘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는데 역시나 좋은 흐름이 나왔고요. 자, 세명전기도 그렇죠. 세명전기는 우선은 수요일, 목요일 아침 방송에서 이틀 연속으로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9시 29분에 말씀드렸죠. 세명전기 지금 힘이 좋으니 참고해 보셔라 라고 했었던 자리가 바로 이 7%였어요. 7.85%. 자, 보시면 세명전기가 오늘 장중에 21%까지 급등해버렸다. 이것도 7%에서 잡았다면은 상당히 싼 가격에서 미리미리 매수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쵸? 자, 그리고 10시 40분쯤에는 10시 40분이죠. 제가 위세아이텍을 공유를 해드렸는데 이제 휴머노이드 연합의 신규 참여 기업으로 선정이 되면서 이제 호재가 뜨자마자 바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10시 40분이었어요. 위세아이텍의 주가를 보시면 오늘 장중에 21%까지 올라갔고 윗꼬리가 길게 달렸는데 10시 50분에 확인을 해볼게요. 1분 봉이고요. 10시, 아니 40분이죠. 10시 40분 자리를 보시면은 10시 41분이 바로 여기입니다. 그쵸? 말씀드리자마자 이거는 바닥에서부터 상승하기 시작하면서 21%까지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없을 때 여러분들이 이 주식 공부방에서 확인을 했다면은 빠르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서 싼 가격에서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도 굉장히 좋은 종목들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역시 시장이라는 게 실시간으로 어떤 재료가 뜨고 이 재료를 통해서 어떠한 종목이 대장주가 되는가, 이거를 지금 파악하는 게 역시 가장 중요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것만 잘 찾으신다면 여러분들이 짧은 시간 내에 큰 수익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주식이라는 게 그렇죠. 역시 실시간으로 이렇게 변화하는 시장에 대응해야 가장 안전하고 가장 큰 수익이 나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전 매매 관점으로 계속해서 시장을 리딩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대장주를 찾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뿐만 아니라 직접 장중에 도움을 받고 싶은 분들은 이 방에 무료로 입장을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이 무조건 올라간다, 100% 다 올라간다라는 건 아닙니다. 저도 말씀드리자마자 조금씩 빠지는 종목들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이 이제 시장에서 수급이 들어올 확률이 높은 기업들, 시장의 대장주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분할로 잘 매수를 해두신다면요, 결국에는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목과 이런 정보들을 드릴 때는 시간과 노력을 정말로 많이 들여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혼자 투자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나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 주변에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내가 주는 종목이 무조건 올라간다, 1,000만 원을 주면은 1억으로 불려주겠다, 이런 식으로 확정된 수익률과 확정된 어떠한 단어를 얘기를 한다면요, 사기꾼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요즘에 이런 사기들 정말로 많아요. 그래서 그런 전화가 온다면은 당장 끊어버리시길 바라겠고, 시장에서 우리가 안전하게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을 내려면은 욕심이 과하지도 않은 이제 당일당일에 시장의 대장주를 따라서 매매를 하다 보면요, 결국에는 수익률이 복리로 계속 쌓이면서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어느 순간에 계좌가 확 바뀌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8월달, 9월달에는 어떠한 재료가 대장이니 어떠한 종목들을 알아봅시다. 이런 식으로 제가 계속 시장을 리딩을 해드리니까 한번 입장을 하시면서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자, 지금 시청자분들이라면은 제가 이렇게 실전 매매 관점으로 정보들과 종목을 공유해드리는 주식 공부방 누구나 무료로 입장시켜 드린다라는 거죠. 제 영상 처음 보시는 여러분들도 당연히 감사한 시청자분이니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입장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굉장히 간단한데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 어떻게 입장하냐? 바로 지금 영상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은 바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자, 제 영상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쵸? 쭉 내려보면은 고정 댓글에 시청자 감사 이벤트 주코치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 입장 안내라고 있을 거예요. 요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클릭 몇 번만 하면은 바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예, 주코치 오늘의 대장주, 그쵸? 무료 공부방 입장 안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입장하시면 되고요. 자, 30초 내로 끝나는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구독자입니다. 체크, 주식 경력 얼마입니다. 그리고 나는 어떠한 추가를 투자합니다. 이런 식으로 설문조사 간단하게 하시면 입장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제가 이렇게 설문조사를 하는 이유가 이제 유튜브로 소통을 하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투자를 하고 있는지 알 방법이 없어서 설문조사를 선택을 하게 됐고, 다양한 컨텐츠, 여러분들에게 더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작성을 부탁드리는 설문조사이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참여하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대충 했다면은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작성하시면 끝이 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의 성함이 유재석이라면요, 유재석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안내 받으실 주식공부방 안내 받으실 핸드폰 번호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010 예를 들어서 땡땡땡땡 땡땡땡땡이라고 하면요, 입장 안내를 받을 수 있는데 이게 핸드폰 번호가 틀리면은 안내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다시 틀리지 않기 위해서 오기재를 방지하고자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다시 재확인하겠습니다. 틀리지 않게 제대로 했는지 재확인하겠습니다. 자, 내가 여기서 틀리지 않았다. 그러면 이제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자, 제출을 눌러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쵸? 이벤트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주코치의 무료 주식 공부방 링크가 하나 뜹니다. 자, 그러면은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은 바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만 제대로 적었다면은 아까 보셨던 주식 공부방 입장할 수 있으니까 클릭 후에 이렇게 입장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열기 버튼이 하나가 나오는데요. 그러면 이 열기만 클릭하면은 제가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 그대로 이제 연동이 되니까 입장을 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우선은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종목을 말씀드릴 때 별 3개에서 별 5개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정말로 중요한 종목들은 별 4개, 5개까지 드리고 있다라는 건데요. 자, 최근에 말씀드린 별 4개 종목이 뭐가 있냐면은 HJ중공업. 이거는 제가 별 4개 종목으로 계속 거듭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었어요. 6월 달부터 최근에 7월 10일까지 별 4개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이때 자리를 보시면은 매물대를 그리고 있을 때였어요. 7월 10일에 주가가 7,800원이었단 말이죠. 그쵸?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잡았다면요, 지금 HJ중공업 얼마입니까? 14,700원까지 올라왔어요. 이게 두 배가 올라왔다. 그쵸? 이렇게 한 달도 안 돼서 여러분들도 두 배의 수익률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아주 중요한 종목들은 놓치지 않고 드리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입장을 하시면서 도움을 받아 가시길 바라겠고, 자, 그리고 LGCNS도 그렇습니다. 이것도 별 4개 종목이었는데 6월 12일에 별 4개 종목으로 나갔어요. 이때 주가를 보시면은 59,000원이었는데요. LGCNS 주가가 59,000원에서 6월 12일 59,000원에서 주가가 단숨에 이렇게 짜자자작 올라가면서 10만 8,000원을 찍었습니다. 이거는 뭐 보름도 안 돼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죠. 이런 식으로 잭팟이 나버리는 종목도 종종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말씀드리는 이런 별 4개 종목들, 그리고 보다 보면은 별 5개 종목도 여기에 숨겨져 있으니까 공부방 입장하시면서 도움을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당연히 누구든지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고요. 지금 시청자분들이라면은 재빠르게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 지금 영상 고정 댓글을 보시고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입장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링크 공유해 주시면서 여기에는 좋은 정보들이 있더라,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잘 알려주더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알려주시면은 더 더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공부방 링크를 클릭하실 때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맨 첫 번째 링크를 보시면 대장주 레포트 링크라고 있어요. 이 레포트 링크는 저희가 매월 매월 그 달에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가를 분석을 해서 레포트로 영상을 찍은 이제 시청자분들만 볼 수 있는 영상입니다. 자, 이거를 클릭하면요. 이번 8월의 대장주는 제가 분석을 했고요. 목표 수익률은 61%짜리 대장주입니다. 우선은 이 영상은 이제 일부 공개 영상이기 때문에 설문조사 참여하신 분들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설문조사 이제 고생하신 분들은 이렇게 8월의 대장주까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보시면은 이제 매수가, 목표가, 분할 매도가, 손절가까지 싹 다 나와 있고요. 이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들, 지금 시장에서 주목해야 하는 이유도 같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장중 차트 분석도 같이 해드려요. 어떤 식으로 지금 이 종목을 봐야 하는지, 왜 좋은 자리인지 차트 분석까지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8월의 대장주를 이제 3분간 좀 짧은 시간으로 말씀을 드리는 영상이니까 설문조사 끝나신 분들은 이렇게 대장주 레포트 영상까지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식 영상을 보다 보면은 여러분들에게 우려가 되는 점이 있어요. 뭐냐면 유튜브를 지금 통해서 제 영상을 보시는 걸 텐데, 유튜브라는 특성이 뭡니까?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들도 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내가 보는 이 주식 영상이 전문가의 영상인지 아니면 그냥 가짜 영상인지 판별하기가 힘들 겁니다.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제도권의 자문사 출신입니다. 이렇게 금융투자협회에서 공식으로 인정한 전문 인력이었다라는 얘기죠. 보시면은 저의 이름과 그리고 자격 구분이 있는데요. 펀드 투자, 증권 투자, 파생 상품까지 투자를 권유할 수 있고 자문할 수 있는 그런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사람입니다를 금융투자협회에서 공식으로 인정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가 노하우들을 쌓아온 노하우들을 요약해서 함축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통해서라든지 그리고 주식 공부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그쵸, 지금 실제로 도움을 받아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영상도 영상이지만 제가 실전 매매 관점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이 주식 공부방 입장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은 좋은 결과가 따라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서요. 오늘의 대장주 네 가지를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성화인텍, 로보티즈, 플리토, 가산네트웍스까지 네 가지를 같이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동성화인텍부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 LNG 보냉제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조선주, 기자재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이 3만원을 찍으면서 이 급락을 한 번에 소화해줬어요. 그렇죠? 이때 주가가 18% 상승하면서 뒤에 있는 이런 모든 매물대를 다 먹어줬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매집봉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후에 거래량이 줄어들어도 주가는 빠지지 않고 오히려 올라갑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매도를 많이 받아내줬다. 매도가 약해졌으니까 적은 거래량으로 올라가기가 쉬워졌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의 현재 자리도 그렇습니다. 우선 동성화인텍은 지금이 역사적으로 신고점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상승 흐름이 연속적으로 나오려는 자리예요. 이런 상승하는 이 채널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우리가 이 흐름을 잘 따라서 매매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동성화인텍이 이번에 16만의 개인의 매도가 나왔고, 그리고 이 물량을 외국인 기관이 나눠서 매수를 했죠. 최근에 이 금융투자, 펀드, 그리고 투신 쪽에 조선에 대한 매수가 아주 공격적입니다. 그래서 마스카 프로젝트에 대응해서 기관들이 적극적으로 물량을 담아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탑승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우선은 급락이 강할 때 소화해주는 힘이 강하다면요, 추세가 강할 수 있어요. 지금 이 급락이 강한 흐름을 적극적으로 소화해줬으니까 다음은 그쵸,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단계가 찾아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마스카 프로젝트는 이제 209조짜리예요. 209조짜리 이제 한미 조선 협력이란 말이죠. 그로 인해서 수혜받을 기업들은 한둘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이런 또 동성화인텍 같은 경우는 이제 보냉제 쪽에 한국카본이랑 같이 압도적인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당연히 이제 찾는 기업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성화인텍 짧게 같이 봤고요. 목표가는 여러분들이 앞에 있는 35,000원까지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짧게 보실 분들은 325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32,500. 자, 두 번째 기업입니다. 로보티즈인데요. 로보티즈의 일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보티즈. 자, 로보티즈가 흐름이 좋아요. 추세선 21선을 타서 계속해서 이제 상승하는 흐름을 만들어주는데 지금 21선을 다시 한번 타는 자리죠. 이렇게 맞고 내려오는 자리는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는 그런 지금 매수존이 만들어졌습니다.
아주 좋은 자리가 만들어졌고, 자, 우선은 로보티즈의 지분 7%를 이제 LG전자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LG 로봇 관련주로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LG가 이번에 휴머노이드에 굉장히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인재 양성이 나섰다라는 것은, 그렇죠? 로보티즈에 어느 정도 이제 기대감이 반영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은 상승할 때마다 거래량이 줄어들죠. 근데 오히려 주가는 더 올라가요. 이런 흐름은 매도보다 매수가 강할 때 만들어지는 현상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가 아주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자리니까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자, 그리고 로보티즈의 분봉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장 초반에 이렇게 물량을 받아내줬고 그 다음에 이 저항선을 한 번에 돌파하면서 장 끝날 때까지 우상향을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담기 좋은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됩니다. 우선 이전에 추세선을 딱 닿았을 때 매수를 했다면은 이후에 흐름이 아주 좋았으니까 이번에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이게 좀 핵심이지 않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이렇게 좀 짧게 말씀드릴게요. 자, 목표가는 10만원 언저리에서 한번 파시고요. 그리고 짧게 보실 분들은 95,000원 자리에서 한번 매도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로보티즈 봤고요. 자, 플리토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제 카카오의 실적 발표로 인해서 주가가 좀 반응할 수 있는 AI 소프트웨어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AI를 사용한 이제 통역 기술을 통해서 영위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플리토의 일봉이고요. 우선은 이 최근 들어서 나온 거래량이 굉장히 수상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여기인데요, 그죠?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은 거래량이 나왔고 주가는 음봉이 나왔어요. 8%인데 중요한 점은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하면서 쭉 떨어졌었던 자리를 바닥에서 터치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쭉 올라오면서 터치를 했고 지금은 거래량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이제 빠지지 않고 반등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적극적인 이런 매도 소화 이후에 지금 돌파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 보시면은 이 자리가 플리토가 주가가 계속해서 막혔었던 자리입니다. 13,000원, 15,000원 자리는 그쵸. 터치하기만 하면은 계속해서 떨어졌었던 자리이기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매도가 정말로 강하고 지금 자리도 이런 매도가 강한 구간에 터치가 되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눌림이 크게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다 소화했다라고 보여지는 자리예요. 추세선도 이제 밟기 시작했죠. 거래량도 많이 털렸기 때문에 지금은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분봉을 보시면요. 플리토가 장 끝날 때까지 우상향을 만들어줬고 넥스트레이드에서도 좋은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눈여겨볼 만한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개인들이 좀 많이 팔았어요. 물량을 외국인 기관이 사고 있고요. 특히 기관 쪽에서는 금융투자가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죠. 견조한 이제 주체가 좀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주가가 빠져도 눌림이 강하게 형성이 될 수 있다. 이런 자리들 이렇게 잘 버텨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짧게 봤고요. 플리토 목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플리토 같은 경우는 15,000원까지 보시길 바라겠고요. 짧게 보실 분들은 13,000원까지 체크를 해보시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가격입니다. 자, 마지막은 다산네트웍스인데요. 다산네트웍스 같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차트가 아주 좋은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제 일봉입니다. 우선은 6% 상승이 나오면서 V자 반등을 그려졌고, 그리고 노란색 선을 돌파한 자리에다가 121선까지 소화를 했어요. 그러니까 241선 1년선 이외에는 전부 다 터치해주면서 돌파 시도가 나왔다라는 것인데, 이후에 이런 241선의 소화를 위한 상승 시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가지고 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고 보고 있고요. 이게 이전에 갭하락이 나오면서 장기 평선을 이탈하면서 급락했기 때문에 여 매물대에 대한, 위에 매물대에 대한 이제 매도는 아주 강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를 터치하고 근처 가격만 가니까 눌림이 좀 크게 나오는 모습이죠. 하지만 지금 거래량이 다 털렸고 다시 한번 그쵸, 이 매물대를 지지하면서 상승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돌파 시도가 맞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장기 평선도 뚫어졌고, 그리고 매물대를 지지선으로 바꿨고, 한번 소화를 해줬으니까 올라가기 쉬운 자리라는 거죠. 그렇죠? 다산네트웍스를 5분봉으로 보시면은 장 초반에 힘을 많이 줬어요. 이 장 초반에 9시 5분까지 거래량을 많이 터뜨리면서 물량들을 소화를 많이 해줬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저항선을 터치했죠. 그리고 거래량이 빠지면서 매도가 나와도 이제는 매물대가 위에서 형성이 됐어요. 그러니까 기업 가치가 많이 좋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유심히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산네트웍스의 목표가는요, 3,750원 최종으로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짧게 보실 분들은 이제 241선 3,300원 1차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다산네트웍스까지 봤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네 가지 종목 참고를 해보시고요. 오늘 또 한 주의 이제 마무리를 잘 하시면서 좋은 투자 하시길 바라겠고, 이따가 장 시작할 때 제가 텔레그램에서 또 도움을 드릴 거니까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입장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정 댓글 보시면요, 제가 장중에 도움 드리는 텔레그램 방 나오니까 입장하시길 바라겠고, 자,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공지사항 하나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최근에 이런 댓글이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공부방 신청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주린이에게 도움이 많이 되는데 혹시 유료방은 따로 운영 안 하시나요? 운영하신다면 가입하고 싶습니다. 라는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어느 정도 금액을 내더라도 따로 리딩 관리를 받고 싶습니다. 유료로 더 좋은 대접을 받고 싶습니다. 사례는 많이 해드릴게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투자자라면은 당연히 이런 니즈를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우선 저희는 특정 회사에 소속이 되지 않은 독립 주식 채널입니다. 소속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점 주의하시고요. 자, 소수정예 멤버가 모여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인원 부족 등의 현실적인 한계 문제로 시청자분들을 전부 다 한 분 한 분 도와드릴 수는 없어요. 직접적으로 도움을 드리는 이 케어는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도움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특별 케어 서비스를 국내 유수의 프리미엄 투자 콘텐츠 플랫폼과 제휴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과 파트너십을 맺은 제휴사는 금융위원회에서 정식으로 신고가 된 투자 정보 제공 기업입니다. 평소에 혼자 투자하시면서 힘드신 분들은 저희 제휴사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릴 것이고, 저처럼 매번 앉아가지고 이제 차트를 보고 그리고 뉴스들을 보시는 분들이라서 저보다 더 투자를 잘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저희 제휴사들은 건전한 투자 문화 조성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비상장 주식, 코인 사설거래소 권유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검색기, 검색식 자동매매 프로그램 또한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칭 범죄에 특별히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저를 사칭하거나 뭐 주코치는 우리 소속이다, 내가 시켜서 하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칭범들이 있다면요. 고정 댓글을 보시면 각종 문의를 할 수 있는 카카오톡방 링크가 있어요. 제휴사, 그쵸? 사칭 정보를 이 카카오톡방에 제보를 해주시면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